공직을 그만두고 3개월이 지났습니다. 지금 저는 아침에 출근은 하지만 월급은 없습니다. 조직을 나왔고 이제는 개인으로 서 있습니다. 이 선택이 옳았는지 아직은 모릅니다. 다만 분명한 건 이 선택을 내가 스스로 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공직 퇴사 3개월 차, 아직 아무것도 증명하지 못한 상태에서 제가 어떤 하루를 살고 있는지 조용히 기록해 보려 합니다. 공직에서의 퇴사는 수년 전부터 준비해왔습니다. 충분히 고민했고 나름의 계획도 세워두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조직을 벗어나 보니 현실은 생각보다 빠르게 체감이 되었습니다. 직장에 있을 때는 일이 많든 적든 정해진 시간을 보내면 급여가 지급이 되었습니다. 시간과 수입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사업의 영역에서는 스스로 수입을 만들어내야 하니까요. 이 차이는 생각보다 훨씬 크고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인지 불안함과 불확실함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감정들을 애써 없애려 하진 않습니다. 억누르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느끼려고 합니다. 이 길을 선택한 것도 그로 인해 겪는 성장통도 모두 제 선택에 대한 책임이라고 생각하니까요. 대신 일상의 루틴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고 글을 쓰고 낭독을 하고 짧게라도 명상을 합니다. 이 루틴들이 하루를 허투루 흘려보내지 않게 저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출근한 지도 이제 2주가 지났는데요. 아직까지 명함을 건네는 손이 어색하고 손님을 맞이하는 순간에도 조금 긴장이 됩니다. 사실 모든 게 낯섭니다. 그래서 더 선명하게 순간순간이 느껴집니다. 다행히 공무원 시절에 수많은 민원을 응대하면서 사람들의 말과 표정, 감정을 상대해온 경험은 지금도 분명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환경은 달라졌지만 사람을 대하는 태도만큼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요. 공무원으로 근무하던 그 사무실이 나왔습니다. 꿈속에서도 퇴사를 했었기에 사무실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멀리서 직원들이 오가는 모습들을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막연한 불안과 집단을 떠나서 혼자가 되었다는 공허함이 공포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감정이 무서워서 집사람에게 전화를 했고 꿈속에서 저는 이 시간은 내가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라고 집사람에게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깨어서 돌이켜보니 그 말은 지금의 저 자신을 다독이기 위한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출근하고 있는 이 사무실에서는 급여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현실적인 부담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만큼 오늘 하루의 밀도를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려 합니다. 출근이라는 행위를 의무가 아닌 선택으로 만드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죠. 아직은 불안함이 바탕이니 수시로 조급함이 올라오지만 당장의 성과보다는 지금 이 시간에 얼마나 몰입하고 있는지를 기준으로 하루를 평가하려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하느냐보다 그 일을 어떤 자세로 대하느냐가 결국 삶의 방향과 삶의 질을 결정한다고 믿기 때문이죠. 단기적인 계획은 비교적 단순합니다. 우선 중개 실무를 충실하게 익히는 것. 상황에 따라서는 추후에 현재 사무소 대표님과 동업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중개 실무를 배워가면서 3월에는 경매 매수 신청 대리 교육을 받고 4월에는 행정사 실무 교육도 받을 예정입니다. 올해 브랜딩은 기본만 유지하면서 실무 경쟁력을 쌓는 데 집중하려 합니다. 물론 내년 이후부터는 사업과 브랜딩 확장을 병행하면서 한 3년 정도를 독립의 기반을 만드는 시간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을 인수하는 것보다는 동업의 형태로 가면서 조금은 자유롭게 부동산 중개, 행정사 업무, 경매와 브랜딩, 그리고 이 모두를 아우르는 강의와 출판까지 확장을 계획해 봅니다. 요즘의 하루는 정해진 틀이 없습니다. 직장 생활을 벗어나면서 하루는 다시 백지에 가까워졌으니까요. 이 선택을 옳은 선택으로 만드는 것 역시 결국 저의 몫입니다. 방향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두르지 않으려고 합니다. 다만 속도는 의도적으로 늦추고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작은 단위로 나누고 그 순간순간에 집중하려 합니다. 행복이라는 게 미래의 어떤 성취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망상임을 이젠 압니다. 그러니 지금 이 상태를 판단 없이 받아들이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려 합니다. 지금의 어설프고 어색한 하루하루가 나라는 꽃을 피우기 위한 씨앗을 뿌리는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같은 모습의 하루를 조용히 반복합니다.